안녕하세요. 가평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예, 보니까 전원주택이 아주 예쁘네. 저 전원주택은 오십 평 되는데 가격은 그래도 한 땅하고 합쳐 오억 정도 한대요. 지금 해가 들어오는 방향이 저 전면 창 있죠, 발코니 창하고 일치가 돼가지고 아주 뭐 겨울이나 늦가을에는 따뜻하고 좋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말이 사계절이지 겨울이 길어요. 뭐 당연히. 그래서 뭐 아파트든 전원주택이든 남향이나 남서향 이런 데가 따뜻하고, 이제 세 번째가 이제 동남향 이런 식으로. 이제 부지런한 사람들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옛날 말에 이제는 동향에 살면은 부지런한 사람이 동향에 산다라는 말이 있어요. 왜냐하면 해가 뜨면은 바로 일어나서 햇빛이 들어오니까, 햇빛이 어떻게 보면은 자명종이죠. 뭐 일어나서 일터로 가는 거죠. 옛날에서 동향에는 부지런한 사람이 산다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요즘에는 뭐 그렇게 해당되지는 않죠. 요즘엔 남향이 낫죠 아무래도. 집은 이렇게 생겼어요. 집이 이런 식으로. 예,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구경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